자, 여러분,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척추가 왜 안 좋아지느냐? 일상생활의 생활 습관 때문에 척추가 안 좋아지는 경우가 많은데, 제가 헬스클럽에 가서 운동을 합니다. 운동을 하면은 저는 저만의 운동 방법이 있고요. 또 때로는 제가 꼭 필요한 운동기구를 가져가서 운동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면은 목 디스크 환자들, 허리 디스크 환자들이 저에게 질문을 해요. 아, 선생님, 그거는 어디서 구입을 하죠? 그 운동은 특별한 운동인데 왜 하죠? 나도 허리가 안 좋은데, 나도 목이 안 좋은데, 이런 말을 해요. 그럼 제가 그런 말을 하죠. 그분들에게. 나는 목 디스크 환자가 되어서 이 운동을 하는 게 아니고, 나는 허리 디스크 환자가 되어서 이 운동을 하는 게 아니고 예방 차원에서 하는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그 사람들이 굉장히 흥미롭다고 자꾸 질문을 하죠. 그러면 제가 그러죠. 제가 지금 바쁘니까 나중에 저에게 질문 있으면 전화를 하시고 유튜브에 강규수 이름 석자만 치면 나오니까 참조를 하십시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회원이 몇백 명이 되니까 그 사람이 내가 척추 전문가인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신기한 거지. 그래서 정말 디스크 환자도요, 저에게 딱 한 번 관리받고 제대로 된 운동만 배워서 집에 가서 하셔도 디스크 치료가 될 수 있는 노하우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 모르니까 이제 안 되는 거지 뭐. 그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심지어 병원에 6개월 동안 다니면서 약을 뭐 6개월 동안 먹고 비용을 한 500, 600만 원 쓰고 했는데도 안 나은 사람들도 저희한테 한두 번 왔다 가고 나서 디스크가 완치가 된 사람도 사실은 많습니다. 간단해요. 뭐가 다르냐? 척추의 원리를 모르니까 이제 어렵게 생각하고 그게 대단한 걸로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 설명을 잘 들으면은 정말 간단합니다. 배가 나온 사람요? 당연히 요통이 생기죠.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 임산부들요? 임산부 요통이 당연히 오죠. 그는 요통 안 오면은 그게 더 이상한 거예요. 그럼 어떤 논리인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배가 나왔다? 배가 나온 사람이 배를 이렇게 자기도 모르게 받치고 다니지 배를 이렇게 떨구면서 다니는 사람 없잖아요. 임신했다. 배를 앞으로 내밀잖아요. 애를 받쳐야 되니까. 임산부들이 이렇게 다니지 임산부들이 이렇게 다니는 사람 없잖아요. 그러면 어떻다? 이렇게 앞으로 내밀면 어때요? 과전만이 되잖아요. 과전만. 과전만, 전문용어로 lordosis. 그 반대 개념은 kyphosis 이렇게 이야기하는데요. 그 과전만이라는 게 뭐냐? 간단하지 뭐. 자, 보세요.
내가 허리가 있는데 앞으로 자꾸 배를 내밀게 되면 어떻다? 이 신경이 눌려요. 정상 범위에서 벗어나면 이 신경이 눌린단 말이에요. 그러면 요통이 오게 돼 있지. 허리 신경이 눌리가 아픈 건 요통이라 그러잖아. 경추신경이 눌리가 아픈 것을 우리가 경추 디스크, 그 다음에 경추신경이 눌리면은 경추는 두뇌와 양팔로 연결되기 때문에 두통, 편두통, 팔저림 등등이 오잖아요. 그래서 경추의 통증이 오거나 목 통증이 오거나 요추의 통증이 요통이 오거나 다 신경이 눌리는 거예요. 자, 우리가 흔히 근육을 푸는 테크닉을 이야기하는데 그걸 흔히 우리가 일반적으로 뭐 그냥 마사지 그렇게 하죠. 그런데 마사지를 하면 여기서 나온 말초신경의 흐름이 좋아져요. 근육 속에는 말초신경이 흘러다니거든요. 그럼 말초신경의 흐름이 좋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근육이 굳어서 오는 통증이 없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마사지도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그냥 툭툭 쳐가지고 교정만 하는 건 아니에요. 근육이 굳은 경우는 근육을 풀어야 되고, 척추가 틀어진 거는 척추를 바로 잡아야 되고, 그럼 몸은 근본적으로 좋아지게 되어 있는 거예요. 존경하고 사랑하는 건강관리사 여러분. 자, 그래서 제가 대한민국에서 어느덧 세월이 흐르다 보니까 대한민국에서 가장 척추교정, 근육관리, 경락, 스포츠 마사지를 가장 많이 가르치는 사람이 되었고요. 어느덧. 그 다음에 시술도 제가 대한민국에서 제일 많이 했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제가 하루에 관리를 많이 할 때 하루에 70명까지도 한 사람이에요. 그 전설적인 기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저 책 줘보세요. 책도 제가 뭐 이것도 제가 쓴 책이고요. 그 다음에 또 이 책도 있고, 제가 약 7권의 책을 썼습니다. 수험서, 뭐 피부관리 그 이론 실기 자격증까지 치면은 근 8권을 썼는데, 이번에 제가 책 쓴 책이, 이번에 집필한 책이 또 조금 있으면 나옵니다. 나오는데 한 보름 있으면 나올 거예요. 지금 인쇄를 하고 있는데. 그래서 책이 지금 없어서 판매를 못 하고 있는데 보름 있으면 나옵니다. 그래서 그 이번에 뭐 추나요법도 뭐 의료보험이 되고 등등 하는데, 결국은요, 여러분, 모든 근육과 뼈의 핵심은 근육을 제대로 풀고 교정을 제대로 하는 겁니다. 그게 전부 다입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헬스클럽 가서 내가 어떤 운동을 하면은 어떤 몸이 좋아지는지 그걸 알면은 여러분 건강을 지킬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은 아는 만큼 보이고 보이는 만큼 건강을 지키는데 알지를 못하니까 보이지가 않죠. 보이지가 않으니까 건강이 안 보이는 거지.
그래서 여러분들이 무엇을 알아야 되느냐, 그 근본을 지금 설명을 해드립니다. 또 생활습관 중에 또 이게 있죠. 한쪽으로 드는 가방 안 좋죠, 당연히. 그 다음에 한쪽으로 드는 핸드백 당연히 안 좋죠. 또 여러분들이 한쪽으로만 음식을 씹는다. 역시 악관절이 틀어지죠. 악관절이 틀어지면 경추가 틀어지고, 경추가 틀어지면 흉추, 요추, 다리길까지 결국은 차이가 난다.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인체의 전체적인 조화, 밸런스는 굉장히 중요하다. 또 하이힐을 신으면 어때요? 배가 앞으로 나가잖아요. 그럼 또 요통이 오잖아요. 그 다음에 여러분 또 뭐가 있습니까? 오른손잡이는 오른손을 지속적으로 쓰게 되죠. 그럼 어때요? 또 척추가 변이가 오는 근본적인 원인이 됩니다. 그럼 어때요? 오른쪽 왼쪽 손을 균형 있게 쓰는 게 좋다. 골프 어때요? 골프를 이 어드레스가 한쪽으로 이렇게 계속 치잖아요. 그럼 어때요? 척추가 또 안쪽으로 틀어지죠. 그것도 요통의 원인, 척추 변이의 원인이 됩니다. 특히 스쿼시, 테니스, 볼링 이런 운동들은 전부 편운동이잖아요. 탁구, 척추에 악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잖아요. 그런 운동을 하는 사람은 척추의 변이에 노출될 확률이 높고요. 그런 편운동을 하는 사람은 우리 같은 전문가에게 지속적으로 관리를 받지 않으면 반드시 척추질환이 옵니다. 그래서 내가 운동을 하더라도 어떤 운동이 내 몸에 정말 도움이 되는 운동인지 또 해가 되는 운동인지도 알고 하셔야 되죠. 또 자전거 같은 거는 남자들 대표적으로 전립선이 안 좋다 그러잖아요. 예, 자전거 타는 거. 그리고 자전거를 장시간 탄다? 그건 안 좋은 거예요. 또 얼마 전에 산악 자전거를 타다가 전복사고가 나가지고 헬멧이 깨졌대요. 헬멧이 깨질 정도면 어때요, 여러분? 대형 사고잖아요. 그 단단한 헬멧이 깨질 정도. 그래서 저희 왔는데 목 디스크다. 당연하죠. 헬멧이 깨질 정도로 큰 사고가 났으니까 목 디스크로 왔지. 그래서 병원에 다니고 뭐 이것저것 다 안 돼서 왔는데 저희한테 관리받고 제가 시키는 운동하니까 금방 좋아져. 그 신기하대. 신기할 게 없어요. 척추의 기본적인 구조를 알면 간단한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제가 오늘 척추의 구조에 대해서도 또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면서 일상생활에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면 건강을 지킬 수 있는지 그런 부분들을 다 말씀을 지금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자분들 특히 찻집에서 다리 꼬고 남자분들 어떻다 또 담배 피우고, 남자분들 담배 피우는 게 척추와 무슨 연관이 있냐? Chemical subluxation의 원인이 됩니다. 그게 뭐냐? 화학적인 변이.
한강에 물이 오염되니까 물고기 등이 휘더라. 무슨 말이냐? 물이 오염되면 물고기도 등이 휘더라. 척추가 휘인다는 말입니다. 우리 인간도 마찬가지예요. 담배를 피운다거나 또 화학적인 그 방부제, 색소가 많이 드는 음식을 많이 먹는다거나 하면 어떻다? 척추의 변이의 원인이 되는 겁니다. 편중된 운동 당연히 안 좋다고 말씀드렸고요. 그래서 일상생활에서 여러분들이 건강을 잘 지키는 노하우가 참 많은데 그것조차도 모르니까 이제 문제가 되는 것이죠. 그리고 운동도 마찬가지예요. 편중된 운동을 하지 말고 균형 잡힌 운동을 해야 되는 것은 당연한 거고, 또 나이에 맞는 운동이 있어요. 내가 나이가 50, 60이야. 축구를 한다. 그럼 맞지가 않아요. 잦은 부상에 시달릴 수가 있단 말이죠. 그죠? 네. 그럼 나이가 내가 많아. 어떤 운동을 해야 되는데, 그러면은 그런 분들은 빨리 걷기 운동을 한다든지, 그 다음에 어떻다? 가벼운 헬스를 한다든지, 그 다음에 팔굽혀펴기를 한다든지, 뭐 이렇게 적당하게 하면서 균형 잡힌 운동을 하는 게 맞는 거죠. 또 exercise is gold, 운동은 금이다 라는 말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는데, 그게 무슨 말이냐? 미국의 유명한 기관에서 의과학적으로 데이터를 내봤습니다. 이건 제가 데이터를 낸 게 아니고 미국의 유명한 의과학 학자들이 낸 겁니다. 과연 인간의 몸이 운동과 건강에 어떤 상관관계가 있을까? 데이터를 내본 거예요. 어떤 데이터를 내봤냐? 직접 운동을 시키면서 몸이 좋아지는 걸 테스트를 했어요. 수치로서. 재밌는 이론. 20대는 차라리 운동을 안 해도 돼. 20대 때는 운동을 해봤자 몸이 젊어지는, 몸이 좋아지는 효과가 미미하게 나타났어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30대, 40대, 50대, 60대, 70대 가면 갈수록 운동을 하니까 몸이 더 많이 젊어지더라. 이런 데이터가 나왔습니다. 무슨 말이냐? 나이가 들면 들수록 운동을 꾸준히 해야 되고, 운동을 꾸준히 하면 몸이 더 젊어지더라. 이런 데이터가 나왔다니까요. 그래서 나이가 들면 들수록 더 운동은 중요하다. 이런 말씀을 제가 드립니다. Exercise is gold. 운동은 금이다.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또 그 다음에 제가 지금 부산에 오셨죠? 예. 그러면은 지금 부산에 오신 분도 계시고 한데, 우리가 제가 이런 말씀 드리는 겁니다. 제가 한의사도 강의하고 양의사도 강의하고 대학에서도 강의하고 일반 샵 원장님들도 강의하고 이게 또 창업 개업할 분들도 강의를 하는데, 특히 영업적으로 이 기술을 접근해서 창업할 분들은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우리 죄송합니다. 우리 학생이 핸드폰을 <laughs> 자, 그래서 정말 영업적으로 비즈니스적으로 접근하시는 분들은 그걸 아셔야 돼요. 우리가 부자가 되는 방법이 딱 네 가지밖에 없어요. 뭐가 있습니까? 첫 번째, 재산을 많이 물려받으면 부자가 돼요. 그죠? 우리나라 재벌 2세들 많잖아요. 그죠? 예. 정재용 부회장도 이건희 회장님인데 물려받았고, 이건희 회장님은 어떻다? 선대 이병철 회장님이에요. 또 그것도 물려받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물려받아서 부자가 되는 방법. 재산 물려받는 방법. 첫 번째. 두 번째는 이제 로또 당첨되는. 그죠? 대박 맞잖아요. 그죠? 그 다음 세 번째는 또 뭐가 있습니까? 내가 뭐 주식 투자를 잘 한다든지, 내가 뭐 부동산 투자를 아주 잘한다든지, 내가 선물 투자를 아주 잘한다든지, 남다른 스킬이 있으면 또 부자가 될 수 있죠. 워렌 버핏도 그런 경우니까. 그 다음에 마지막 네 번째는 뭐야? 내가 전문 지식이 있어야 되잖아요. 변호사, 전문 지식이 있어, 법률적으로. 그 다음에 의사, 치료하는 전문 지식이 있어. 세무사, 공인회계사, 세법에 대한 전문가예요. 뭐 그런 뭐 특별한 기술이 있어가지고 잘 먹고 잘 사는 사람이죠. 그럼 여러분들은 뭡니까? 뭐에 속합니까? 제일 마지막 네 번째 전문 지식이잖아요. 저도 나이가 많지만은 오늘날까지 이렇게 활동하는 건 뭡니까? 전문 지식이 있으니까 가능하잖아요. 척추 교정에 대해서 나만큼 강의를 많이 하고 척추교정 시술을 나만큼 많이 한 사람이 대한민국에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탁 보면, 여러분들 지금 강의를 듣고 있지만 탁 보면 알고, 또 아무리 체격이 좋고 힘 좋은 우리 제자들도 딱 이렇게 교정을 받거나 또 마사지를 받아보면은, 아, 역시 교수님이 체격이 좋지 않지만은, 아, 정말 이렇게 탁월하게 몸이 좋아지는 걸 느껴지네요. 이걸 느낄 수 있잖아요. 그게 뭡니까? 기술이잖아요. 나만의 노하우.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그 기술을 가르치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도 딱 정말 부자가 되려면 네 번째, 내가 제대로 된 기술을 배운다. 남다른 어떤 노하우. Best of the best 넘어서서 only one. One top이 돼야 된다 이 말이죠. 그래서 이 척추 근육 분야의 대한민국 원탑인 강 교수의 강의를 여러분들이 잘 들어야 되는 이유가 거기 있는 거예요. 그렇지 않고 그 네 개의 부자 되는 조건을 갖추지 않고 내가 공부하지 않고 노력하지 않고 부자가 되겠다. 그건 사기꾼이죠. 그리고 허황된 꿈일 수가 있고. 그래서 명확하게 아시고 여러분들이 하루하루를 알차게 보내야 된다. 세상에 공짜가 어디 있습니까?
세상에 그냥 되는 게 어디 있냐고요. 그래서 정신 똑바로 차리고 내가 원탑이 되든지 아니면 대충대충 그냥 살든지 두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분. 인생 간단합니다. 여러분 어떤 길을 선택할 건지는 여러분 선택하시면 되고요. 자, 그래서 우리가 경추가 있고 흉추가 있고 요추가 있고 선추가 있고 미추가 있습니다. 경추는 목뼈, 흉추는 등뼈, 허리뼈는 요추, 천골은 천추, 미골은 꼬리뼈 이렇게 이야기하죠. 영어로는 cervical, thoracic, lumbar, sacrum, coccyx 그렇게 이야기하죠. 등뼈 thoracic은 dorsal이라는 동의어로 또 사용하기도 합니다. Thoracic, dorsal 동의어입니다. 자, 이거는 spinous process 극돌기, transverse process 횡돌기. 여기를 lamina 그렇게 표현하고요. Spinal nerve root 신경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이 spinal nerve root는 spinal cord 척수에서 연결돼서 나옵니다. 자, 두뇌는 여기는 관상봉합이 있고 여기는 시상봉합이 있고 여기는 람다상봉합이 있습니다. 전두골, 측두골, 후두골 그러죠. 아까 후두골 마사지 배웠잖아요. 이 후두골. 자, 경추는 7개의 뼈로 이루어져 있고 신경은 8쌍이면서 두뇌와 양팔로 연결되어 있다. 두통, 편두통, 팔저림 등등의 원인이 경추에서 온다. Thoracic, 흉추 12개의 뼈로 이루어져 있고 신경은 12쌍이며 간, 위, 소장, 대장, 신장, 인체의 내부 장기와 연결되어 있다. 내부 장기에 이상이 있으면 뭐가 이상이 있다? 흉추에 신경이 눌렸다고 보면 된다. 흉추의 특징은 뭐다? 이 극돌기보다 횡돌기가 많이 위로 올라와 있다. 극돌기, 자, 여러분 보세요. 극돌기보다 횡돌기가 많이 위로 올라와 있죠. 이러한 특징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경추에는 여기 빨갛게 올라왔죠. 이걸 추골동맥이라고 그래요. 이걸 코로 이렇게 만나는 이걸 뭐란다? 우리가 기저동맥. 아, 경추 횡돌기에는 추골동맥이 올라오는구나. 이 특징도 여러분들이 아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lumbar 요추에는 극돌기가 있고 횡돌기가 있는데, 아, 젖꼭지처럼 생긴 유두돌기라는 게 있구나. 아, 이런 또 특징이 있구나. 왜냐? 경추나 흉추에는 유두돌기가 없잖아요. 근데 여기는 유두돌기가 있잖아요. 이런 특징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냥 보실 때 척추가 다 똑같은 것 같아도 천만의 만만의 말씀 다 다릅니다.
그래서 척추를 이렇게 가만히 바라만 봐도 인체에 대한 공부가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lumbar, 요추 5개의 뼈로 이루어져 있고 신경은 5쌍인데 신경이 하지로 내려간다. 그러면은 요추 신경이 눌리면 다리가 저릴 수가 있고 허리 디스크 환자들이 다리가 저리고 다리가 마비가 오잖아요. 그러면은 왜 디스크 중에 요추 디스크가 많으냐 경추 디스크가 많으냐라고 제가 물으면은 어느 디스크가 더 많아요? 김원장, 어느 디스크가 더 많아요?
허리 디스크.
그렇지. 허리 디스크가 더 많죠. 왜 허리 디스크가 많을까요? 인체의 상지 전체 무게를 허리가 받잖아요. 부담이 간다는 얘기예요. 비유가 적절할지 몰라도 애가 하나인 사람이 부담이 많아요. 애가 10명인 사람이 부담이 많아요.
애가 10명.
그렇지. 10명인 사람이 부담이 많죠. 부산에서 유학 온 분이 똑똑하네. 그러니까 어때요? 애가 많으면 많을수록 부담이 가잖아요. 당연하지. 내가 받치고 있는 체중이 늘면 늘수록 척추는 부담을 가진다. 그리고 허리가 제일 부담을 느끼는 거예요. 허리가. 그래서 허리 밑에 어떠다 sacrum 선추 5개의 뼈로 태어나서 15, 6cm 지나면 하나로 골아는데 하나로 붙는다. 그 다음에 어떻다? 밑에 axis 미추 이렇게 되잖아요. 꼬리뼈. 이 꼬리뼈가 변이가 오면 여자들은 대표적으로 임신이 안 됩니다. 그 임신이 안 되는 것도 교정으로서 임신이 되게 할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 반드시 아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ilium 장골, 장골익, 장골렁, 상전장골극, 상후장골극, 좌골. 이 좌골 부위에 신경이 눌리면 좌골신경통 이렇게 이야기하죠. 허리에서 나와서 하지로 내려가는 신경이 눌려도 좌골신경이 올 수 있고, sacrum 선추에서 나와서 내려가는 신경이 눌려도 좌골신경이 올 수가 있습니다. 경우에 따라 다르지만. 또 상부의 경추의 상부의 요추의 신경이 눌리면은 대퇴근 쪽이 아프고요. 대퇴근. 하부의 신경이 눌리면은 다리 쪽으로 통증이 내려갑니다. 그 레벨이 또 다 정해져 있어요. 인체는 정확합니다. 어느 부위가 아프다 그러면 어느 척추에 뼈가 변이가 왔다 답이 나와 있습니다. 다행스러운 것은 이제라도 뭔가 조금 깨닫고 뭐 추나요법이다 뭐 이래가지고 근육이나 척추에 대해서 도움을 줘야 된다 뭐 이런 이야기 하는데, 미국이나 일본은요 우리보다 선진국이 미국이나 일본, 유럽 쪽은 옛날부터 시행이 됐어요. 척추를 모르고 근육을 모르고 건강을 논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런 무식한 소리 하지도 마라 그래요.
척추의 정렬이 바르고 신경의 흐름이 원활하면 인체는 위대한 생명력이 넘쳐흐른다는 걸 아셔야 됩니다. 병원이나 약이 필요 없이 내가 건강한 삶을 누릴 수가 있다, 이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척추는 앞에서 뒤를 봤을 때 정확하게 일자가 돼야 되고, lateral view, 옆에서 봤을 때는 경추만곡, 흉추만곡, 요추만곡, 선추만 만곡이 있다. 만곡은 무슨 역할을 한다? 쿠션 역할을 한다. 이렇게 되는 것이죠. 똑바로 섰을 때 어깨의 높이가 같아야 되고, 장골의 능의 높이가 같아야 되고, 다리 길이가 같아야 된다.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한쪽으로 편중되게 던지는 야구 선수들이 요통을 호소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하잖아요. 류현진 선수, 뭐 박찬호 선수, 뭐 요통 지속적으로 호소하고, 또 뭐 타이거 우즈도 요통을 호소하잖아요. 한쪽으로 편중된 운동하면 척추는 틀어지게 돼 있어요. 그런 엘리트 선수들은 정말 교정을 잘하고 근육관리 잘하는 사람인데 관리를 받겠죠. 받는데도 불구하고 그래 문제가 생기잖아요. 너무 과하게 서니까. 자, exercise is gold. 운동 금이라는 말씀 드렸는데 또 제가 한 가지 첨언을 하죠. 운동을 그러면 과하게 하면 좋냐? 또 그것도 아니에요. 운동은 적당히 하셔야 돼요. 적당히 꾸준히 하시는 게 제일 좋은 거예요. 그래 엘리트, 몸을 과하게 서는 엘리트 운동선수들은 빨리 사망을 하잖아요. 몸을 너무 지나치게 많이 서니까. 그 세상에 모든 이치가 건강하고도 연결된다. 과유불급이다. 이렇게 되는 것이죠. 존경하고 사랑하는 건강관리사 여러분. 그래서 일상생활에서 어떻게 해야 척추 건강을 지키는지, 운동은 어떤 운동을 해야 되고 어떤 운동을 하지 말아야 되는지, 척추의 구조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했습니다. 우리가요, 알아야 어떤 근육을 풀면 통증이 없어지고 또 어떤 척추의 정렬이 발라지면 내가 통증이 없어지는지 알 수가 있다는 말씀이죠. 그래서 설명을 해드린 거고요. 그 다음에 항상 우리가 어떤 음식을 먹느냐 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연식에 가까운 음식을 드셔야 척추의 변이를 줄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항상 운동을, 항상 생활을, 그 다음에 또 어떻다? 항상 그 척추에 관한 여러 가지 방법들을 광고를 하면서 환자들이 노력을 하는데 핵심적인 이겁니다.
디스크 환자도 수술을 하지 말아야 될 환자들이 98%입니다. 거의 다 수술 안 해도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러분 MRI나 CT나 엑스레이 찍잖아요. 그 찍는 자체가 방사능에 노출되니까 암 환자가 될 수 있다잖아요. 자주 찍으면. 그래서 그 찍는 것도 안 좋은 거예요. 예. 저희가 오면은 제가 그냥 무료로 어디가 어떻게 안 좋습니다. 다 설명해 드릴 수 있어요. 그건 간단합니다. 예. 그래서 방사선에 너무 자주 노출되는 것도 안 좋다. 또 여러분 상식적으로 아시잖아요. 세상에 약이 몸에 좋은 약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약은 다 부작용이 있는 거예요. 다 독성이 있고. 그렇기 때문에 가능한 약도 안 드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나쁜 음식 먹고 편중된 운동하고 또 올바르지 못한 생활 습관 하지 마시고 자연식에 가까운 음식 드시고 적당한 운동하시고 그러면 약을 가까이 할 일이 별로 없잖아요. 병원을 가까이 할 일이 별로 없잖아요. 그렇게 가는 게 맞는 거죠. 그렇게 가는 게. 그죠? 네, 그렇게 가는 게 맞는 겁니다. 근본적으로 여러분들. 자, 그래서 척추의 변이는 생활습관, 또 운동, 또 척추의 변이는 나쁜 음식 등등도 연관이 된다. 이걸 여러분들 꼭 명심하시고요. 또 이제 우리가 앙와의 보가에 배웠고 앙와에 진행하고 또 어떻게 하면은 체형을 바로잡고 또 어떻게 하면은 척추를 바로잡는지 또 공부를 이어나가겠습니다. 자, 그래서요 부연된 설명은 또 이어서 하고요. 항상 여러분들이 척추라든지 근육에 뭐 여기는 뭐 미국에서도 한의사들이 와서 배워가고 그러잖아요. 또 뭐 얼마 전에는 프랑스에서 피부관리사도 배워가고. 그래서 우리나라 원탑이 아닌 세계 원탑인 이 강규수의 강의를 여러분들 들으시면 척추나 근육에 관한 명확한 개념이 생기리라 보아집니다. 자, 존경하고 사랑하는 건강관리사 여러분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에도 또 유익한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강규수입니다.